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쟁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음, 오늘도 예쁜 엽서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어, 이 펜으로 먼저 선을 그려서 드로잉을 먼저 해준 후에 마카를 이용해서 예쁘게 색칠해서 오려서 이렇게 입체감이 나는, 음, 잘 보이시나요? <laughs> 입체감이 나는 엽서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럼 먼저 엽서를 먼저, 어, 이 그림 먼저 그려볼게요. 음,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요. 스케치를 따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참 쉽거든요. 자, 그럼 시작할게요. 먼저 엽서를 그려줍니다. 아, 엽서 봉투죠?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먼저 그린 후에 엽서 느낌이 나게 이렇게 그려주시고 약간 기울여서 이렇게 음, 엽서 느낌의 봉투 입구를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튤립을 그려줄 건데요. 자, 쉬우니까 잘 보세요. 이렇게 한 송이 쉽죠? <laughs> 자, 두 번째. 자, 두 송이. 너무 쉽네요. <laughs> 자, 세 송이. 짠. 이렇게. 그래서 벌써 세 송이를 다 그려주었습니다. <laughs> 그럼 줄기를 그리고요. 가운데도 옆에도 줄기를 그리고 잎도 그려줄게요. 슉. 이렇게 그려주고 위로도 이렇게 그려주고 윗잎, 옆에 잎도 이렇게 그려주고요. 옆에 잎도 이렇게 그려주고. 자, 줄기 가운데 부분도 그려주고 쭉. 짠! 너무 쉽지 않나요? <laughs> 그럼 이쪽에 한 송이 더 그려줄게요. 이렇게 먼저 그려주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짠! 그다음에 줄기 이렇게 슉 안쪽에 잎, 그다음에 좀 이렇게 길게 해주고 위쪽 잎도 살짝 그려줍니다. 짠! 자, 이렇게 해서 다 그려주었어요. 그럼 이제 색칠을 할 건데, 음, 분홍색과 약간, 음, 붉은색 얇은 쪽을 이용해서 그려줄 거거든요. 이고 두꺼운 쪽이 나왔네요. <laughs> 자, 이렇게 두 가지 색입니다. 그러면 먼저 진한 색을 먼저 해볼게요. 이쪽도 이쪽도 해준 후에 연한 색으로 음, 이렇게 살살살 눌러주면 약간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되면서 예쁘게 잘 섞이거든요. 자, 이렇게 꽃 잘 보이시나요? <laughs> 예쁘죠? 자, 그 다음에 연한 색깔 잎으로 먼저 이렇게 칠해주고요. 뭐 진한 색을 이용해서도 위, 아래 이런 식으로 음, 마카를 이용해서 하나하나씩 칠해줍니다. 연한, 어, 진한 색 위에 연한 색을 올려서 이렇게 문질러주면 약간 이렇게 그라데이션 효과가 있고요. 예쁘거든요. 자, 예쁘죠? <laughs> 이런 식으로 색칠을 해서 마개 좀 잠깐 닫을게요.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잎이랑 꽃이랑 하나하나 칠해주세요. 그러면 음, 이렇게 많이 칠해진 엽서거든요. 예쁘죠? 그럼 하나만 더 해볼까요? 이번엔 먼저 약간 진한 색으로 해준 후에, 아, 빨간색 예쁘네요. <laughs> 해주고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칠해주면 자연스럽게 색이 섞이거든요. 이렇게 꽃도 해주고, 그죠? <laughs> 그 다음에 또 잎도, 아, 마카로 칠하는 느낌 너무 좋네요. <laughs> 또 진한 색으로, Oh my god. <laughs> 자, 이렇게 어두운 부분을 칠해줍니다. 음, 어렵지 않으니까요. 구독자님들께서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음, 잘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이쪽 한 송이 남은 요 튤립도 해볼게요. 이렇게 약간 어두운 부분도 해주고요. 이런 식으로. 어, 여러 번, 음, 여러 번 반복해서 그어주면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이 나거든요. 이렇게 짠! 이렇게 다 칠했어요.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 칠했으면, 자, 이제 이번에는 이것을 오려볼게요. 음, 딱 붙여서 오리시지 말고요. 약간 좀 여유를 두고 이렇게 오리실게요. 짠! 어, 종이 인형 오리는 것처럼 <laughs> 느낌이 좋, 좋은데요? 이렇게, 음, 이렇게 오려주고요. 그 다음에 꽃 한 송이도 오려줄게요. <clears throat> 음, 저녁 때라 목이 좀 잠기네요. 자, 이렇게 쭉 짠! 이렇게 종이 인형 오리듯이 오려냈습니다. 자, 이 다음에는 엽서에 붙여줄 거예요. 자, 이렇게 붙여줄 거거든요. 그럼, 음, 그럼 이, 음, 양면 테이프를 좀 크게 오릴게요. 자, 이 뒤에 이렇게 붙여준 후에 이렇게 떼어서 이쪽에 원하는, 어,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다음에 얘도 붙여주실 건데 얘는 이렇게 붙여줄까요? 아니면 이렇게 붙여줄까요? 음, 전 두 개나 다 마음에 드는데 <laughs> 앞쪽에 한번 붙여볼까요? 자, 이렇게 이렇게 붙여줄게요. 음, 이렇게. 자, 그러면 약간 옆에서 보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입체 느낌이 나거든요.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뻐요. 그럼 이쪽에 오늘의 문구를 써놓을게요. 음, 오늘의 문구는 음, 꽃같이 고운 당신이라는 문구를 써볼 거예요. 자, 한번 써볼게요. 꽃같이 고운 당신. 짠! <laughs> 자, 이렇게 글씨를 써주었습니다. 음, 예쁘죠? 자, 음, 제가 좀 전에 완성한 거고요. 이거는 약간 밑으로 해서 꽃을 넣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꽃을 위로 해서 넣어봤거든요. 자, 구독자님들 보시기에는 어떤 게 더 예쁘신가요? <laughs> 마카와 음, 펜을 이용한, 그리고 붓펜을 이용해서 쓴 아주 간단한 엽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구독자님들도 예쁜 엽서 한번 같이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